사실 또 안성기 배우도 요즘 굉장히 좀 박중훈 배우하고 많이 거론이 되는데 혹시 안성기 배우님한테도 출간에 대해서 말씀 나누신 거 있는지도 궁금하네요.
아, 네네. <laughs> 우선 안성기 선배님 말씀을 먼저 드리면, 뭐 숨긴다고 숨겨지는 게 아니니까 건강이 아주 상당히 안 좋으십니다. 그 정도 표현을 뭐 하겠습니다. 상당히 건강이 안 좋으시고, 제가 얼굴을 뵌 지가 1년이 넘었어요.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통화나 뭐 이 문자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시고, 가족분들하고 근황을 이제 여쭤보고 있는데, 뭐 말은 이렇게 덤덤하게 하지만 굉장히 슬픕니다. 그리고 저하고는 40년 동안 영화를 4편을 같이 했던 존경하는 스승님이고 선배님이고 친한 친구고 뭐 저희 뭐 아버지 같은 그런 마음도 드는 배우로서나 인격적으로 참 존경하는 분인데 <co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이렇게 책을 낸 것을 오롯이 다 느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신 것 같아서 그런 면에서는 많이 슬픕니다. 그런 정도로 안성기 선배님에 대한 말씀은 대신하고.